나는 오늘 삼십 년 동안 나를 키워준 아빠 곁을 떠나. 그러나 나는 하나도 두렵지 않아. 아빠의 그 든든함을 믿고 있으니까. 벚꽃길을 아빠 손잡고 걸었던 것처럼 오늘도 아빠 손을 잡고 이 길을 걸을 테니까. 오늘 식장에서 아빠 손을 잡고 입장할 때 나는 곧장 앞만 보고 걸을 거야. 아빠는 내 발밑을 보며 걸어줘. 내가 긴 치맛단을 밟거나 혹은 높은 굽을 신은 발을 삐끗하지 않도록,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오로지 내 발밑만 봐줘. 언제나 내 앞에서 보였던 모습 그대로 걸어줘. 그럼 나는 넘어지지 않고 열심히 살아갈게. 그러니 부탁이 있어. 언젠가 생길 내 아이의 할아버지가 꼭 되어줘. 나에게 했던 것처럼 근사한 길을 아이에게 보여줘. 버스가 지나가면 버스라는 말을 아이에게 알려주고, 비행기가 지나가면 나에게 했던 것처럼 아이를 번쩍 들어 목마를 태워줘. 나에게는 아직 아빠가 필요해. 오늘도 여러분 곁으로 찾아온 책엔 깜씨입니다. 오늘 작품은 다산북스에서 출간한 윤희일 작가의 십 년 후에 죽기로 결심한 아빠에게 라는 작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책은 오십 대에 자살을 결심하고 나서 십 년에 걸쳐 준비한 기록입니다. 우울증으로 자신이 겪고 있는 많은 고통을 애써 숨긴 채 사람들을 설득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설득은 정말로 눈물겹도록 자신의 자살로 인해 받을 주변 사람들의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마음을 많은 이야기를 통해 남긴다고 해도 결코 주변 사람들에게 입히는 상처를 줄일 수 없다는 걸. 그러나 십 년간 지독한 사랑과 도끼로 키워온 그의 결심은 딸의 한마디 말 덕분에 녹아 없어졌습니다. 저에게는 여전히 아빠가 필요해요. 십 년간의 기록에는 딸을 향한 일방적인 사랑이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아빠는 말이야, 내가 초등학교에 가고 중학교에 가고 고등학교에 가고 대학에 가고 음, 그렇게 사회에 나가게 되어도 가장 편하게 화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아빠이길 원했어. 아빠의 노트북 폴더에 편지를 펼쳐본 딸은 가슴 한편이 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아빠의 편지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끝까지 해주십시오. 그렇게 자전거도 늙어간다. 너를 키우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했을까? 수많은 순간들이 너로 인해 행복으로 채워졌다. 가장 행복한 순간을 고르는 것이 힘들 정도로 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내게 주었단다. 아마도 내가 고등학교 들어간 뒤의 일로 기억이 되는구나. 정말 처절하게 살아야 하는 대한민국의 고등학생 아빠는 가여웠다.
내가 사랑하는 딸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학교에 붙잡혀 있어야 한다는 게 마음이 아팠다. 아빠는 우리나라 교육제도를 정말 싫어한다. 아빠는 내가 야간 자율학습을 마칠 때마다 너를 마중 나갔다. 앞에 바구니가 달린 빨간 자전거를 타고 말이야. 학교 인근 골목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먼 발치에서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학교를 나서는 너를 보면 늘 안쓰러운 마음이 생기더구나. 아빠는 너를 자전거 뒤에 짐받이에 태웠다. 너하고 나의 몸무게를 합하면 백 킬로그램은 너끈히 넘는데도 자전거는 잘도 달렸지. 아빠와 내가 자전거를 타는 시간은 길어야 이십 분 정도. 그 순간이 아마도 아빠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아닐까. 그러고 보니 행복한 순간은 고맙게도 삼 년 내내 지속되었구나. 아빠는 운전하고 너는 짐받이에 타고. 이때 너와 아빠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 거리라는 게 물리적인 거리를 의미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심리적인 거리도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생각을 하곤 했다. 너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아빠에게 시시콜콜 이야기하는 애는 아니었다. 뭘 물어봐도 간신히 대답을 하는 정도였지. 어떤 때, 그러니까 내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아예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아빠 말은 들리지도 않는 것 같더구나. 언제부터였을까? 너는 자전거 뒷자리에서 아빠의 허리춤을 잡지 않았다. 그래도 나는 행복했다. 아빠의 뒷자리에 매달려 집으로 가는 네가 얼마나 귀엽고 예쁘고 고마웠는지 모른다.
아빠와 한 배, 아니 한 자전거를 탄 동지. 아마도 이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런 게 아닐까? 때로 너는 자전거에 탄 상태에서 아빠에게 신경질을 부리기도 했다. 신경질 내는 건 누굴 닮았는지. 물론 나나 내 엄마를 닮았겠지만. 아무튼 아빠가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묻지 말아야 할 것을 물은 것도 아닌데 너는 신경질을 버럭 내곤 하더구나. 그래, 우리 딸이 이 세상에서 자유롭게 신경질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아빠 말고 누가 있을까? 아빠는 그랬다. 아니, 그래야만 했다. 아마도 우리 딸이 친구들에게도 마음 놓고 신경질이나 화를 못 냈겠지. 이 세상에 친구들에게 아무렇게나 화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래, 밖에서 스트레스 받는 것이 있으면 아빠에게 마음껏 풀어라. 아빠는 내가 마지막까지 의지할 수 있는 언덕이 되고 싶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단다. 힘들면 오렴. 친구와 싸워서 힘들면 아빠를 찾아오렴. 면접에서 자꾸 떨어져도 아빠를 찾아주렴. 시집가서도 남편과 다툴 수 있지 않겠니? 그때도 아빠 곁으로 오렴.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에 하나 내가 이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주저없이 아빠를 찾아오렴. 아빠는 그렇게 자전거 페달을 열심히 밟았다. 다 큰 너를 자전거에 태우고 언덕길을 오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아빠는 그때 스스로도 알 수 없는 힘이 솟아나는 것을 느끼곤 했단다.
너를 자전거 뒤에 태우면 가끔 너는 아빠를 꼭 붙잡고는 했지. 그때의 편안함이란, 그때의 그 안온함이란. 어릴 적에는 아빠가 너를 안고 다니고 업고 다니고 때로는 함께 구르기도 했다. 그러나 내가 한 살 한 살 먹어 중학교에 들어가고 또 몇 살 먹어 고등학교에 다니기 시작한 뒤로는 그게 어려워지더구나. 시간이 얼마나 밉던지. 너는 여전히 아빠의 아기였다. 내가 중학교에 가나 고등학교에 가나 너는 여전히 아빠의 아기였다. 그래서 가끔 머리도 만지고 등도 만지곤 했는데 점점 내가 싫어하는 표정을 짓기 시작하더구나. 아빠 변태야? 그래, 변태다. 내 딸을 만지는 것도 변태냐? 그런 대화가 참으로 많았지. 점점 날카로워지는 내가 어려워 아빠는 내 머리조차 만질 수 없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내 등 뒤에 앉아 집으로 가는 상황은 즐거울 수밖에 없었다. 자전거가 다시 찾아준 아빠의 행복이라고나 할까? 그렇게 언덕길을 올라 다시 내리막길을 달리다 보면 어느덧 뚱해 있던 너도 방긋이 웃고는 하더구나. 시원한 바람이 볼을 스쳤을 거다. 가로등이 켜져 있었을 거고 늦은 시간 퇴근하는 사람도 있었겠지. 그리고 내 앞에는 나름 듬직한 아빠의 등이 있었을 거야. 아마도 그게 우리 딸의 마음을 스르륵 녹였나 보다. 아빠는 그렇게 내 생에 가장 행복한 질주를 했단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났다. 너는 졸업을 했고 스무 살이 되었다. 내가 졸업을 하고 나서는 아빠가 너를 태우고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었다. 너는 컸고 나는 늙었으니까. 그렇게 자전거도 늙어간다. 내 마음은 늘 한쪽 구석에 놓인 자전거의 짐받이를 비워놓고 있었지만 내가 다시 거기에 오르기는 쉽지 않아 보이더구나. 아직도 아빠는 꿈을 꾼다. 때로는 다투면서, 때로는 깔깔 웃으면서 우리 딸과 함께 다시 자전거를 타는 꿈을. 딸, 다시 갈 수 없는 그 시간에 가슴이 미어진다. 응급실. 그날의 일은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구나. 아빠는 그날의 일을 내 머릿속에서 지워내기 위해 애썼다. 너와도 이 이야기를 피했다. 남편 되시죠? 지금 사고를 당해서 응급실에 있습니다. 위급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엄마가 일을 하다 사고를 당해 병원으로 실려갔다는 소식. 그 비보는 아빠 인생에서 가장 큰 충격이었던 것 같다. 결국은 마누라까지. 택시를 잡으면서 병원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나는 온갖 생각을 다 하고 있었다. 무조건 살아만 있어줘. 나의 소원은 그것뿐이었다. 머릿속에는 내 엄마와 함께했던 시간이 흘러갔다. 청혼을 하고 작은 집을 얻어 살림을 차리고 시간이 흘러 내가 태어나고 내가 도착했을 때 엄마는 살아있지 않았다. 무심하다는 생각을 했다. 처음에는 내 엄마가 무심하다는 생각을 했고 나중에는 비록 나는 믿지 않지만 이 세상 어디엔가 신이 있다면 그 신이 참으로 무심하다는 생각을 했다. 내 엄마를 그렇게 떠나보냈다. 내 엄마를 떠나보는 것은 바로 나다. 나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전단을 돌리기 위해 길을 건너다가 그만 달려오는 차에 치이고 말았으니 말이다. 내 엄마가 저 세상으로 가던 그날 아빠도 함께 갈 생각이었다. 내 엄마를 그렇게 보내놓고 너를 만날 면목이 없었고 세상 사람들을 볼 수 없을 것 같았다. 내 엄마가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었다. 그날의 그 괴로움, 차마 그걸 설명할 길이 없다. 딸, 너도 그랬겠지. 전날 밤 새벽 세 시다. 정확히 두 시간 오십 분 동안 나는 아빠의 글을 읽었다. 아빠는 나와의 이별을 준비하고 계셨다. 십 년 동안 나와의 헤어짐을 만들어가는 중이었다. 내일 있을 결혼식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아침에 있을 신부 화장을 생각한다면 잠을 자둬야만 하는데 나는 잠시도 아빠의 편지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눈물은 나지 않았다. 절대 죽을 수 없도록 만들 테니까.
아빠는 나를 위해 존재해야만 하니까. 아빠에게 아직 하지 못한 말들이 많다. 아빠에게도 아빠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아빠의 이름으로 살아온 날과 살아갈 날들이 있다는 것을 잊고 살았다. 삶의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아빠 탓을 하기도 했다. 읽는 내내 아빠와 함께했던 기억들이 떠올랐다. 그 시간들이 생생하게 떠올랐다. 내가 자라는 동안 아빠도 그만큼 늙어갔다. 그걸 잊고 있었다. 아빠는 언제나 아빠였으니까. 아빠는 이 편지의 수시인을 아빠라고 했다. 그러나 이 편지의 유일한 수시인은 나였다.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아빠는 나에게 보낼 편지를 십 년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다. 아빠가 십 년 동안 나에게 써내려간 편지. 그것을 단순히 편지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다. 그것은 유서였다. 아빠는 나에게 십 년에 걸쳐 유서를 쓴 것이다. 아빠가 이 편지를 정말로 나에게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을 생각이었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다. 시간이 별로 없었다. 내일 아침, 아니 오늘 결혼식이 시작할 때까지 나는 아빠의 마음을 붙잡을 편지를 써야만 한다. 그 편지를 내일 결혼식장에서 읽어드릴 것이다. 그토록 사랑했지만 나는 아빠에게 아빠의 삶에 너무 무심했다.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